이것만 가져가려면.
너 그것만 딱 가져가?
네.
아무것도 안 가져가?
어, 게임은 게임인데 어, 많이 힘들 게 눈에 보이니까 아, 그래, 잠자리 정도는 보장해주자. 그래서 제가 박스를 접어서 구입한 침낭을 놔두고 가고 싶었고요.
다 놔두고 가고 싶었어요. 네.
뭐야 뭐야.
쓰레기를.
저는 그냥 싹 다 버렸어요. 저희 팀 다른 분들은 위에 분들 내려가실 거 걱정을 하시는데 <laughs> 밑에를 그냥 아예 싹 초기 상태로 저는 돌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피자 박스 접는 방법도 별로 알려주기 싫어서 접혀있는 것도 다 발로 밟아서 없앴고.
어우.
그렇지.
와.
아, 정근우.
정근우와 생각이 달라요.
생각이 다르죠.
아, 쟤 안 되겠다. 매트릭스 지었어. 나영아, 자물쇠 이거 왜 잠갔어? 어?
열쇠 나영이 가지고 있어요. 봤어.
열쇠 나영이가 들고 있어? 열어놓지 왜?
아니 원래 잠겨 있었으니까 잠긴 거야.
어. 그럼 열쇠는 어디 놔둬야지.
아, 근데 제가 알아서 할게요.
아.
제가 알아서 할게요.
야, 균열이다 균열.
오래 참았잖아 제가.
아이씨, 그게 무슨 상관이야.